고교 서열화, 뭐 불편한 단어입니다. 없애면 좋겠죠. 근데 자사고, 특목고 일반화로, 일반고로 전환하면 고교 서열화 없어집니까, 장관님?
지금과 같은 수직적인 서열화 구조를 해소하는 것이 저희들의 과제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해소라는 게 수직적 서열화가 없어지면 뭐 수평적 서열화는 생깁니까?
예. 그거는 이제 서열화가 아니라 다양한 학교의 그 교육과정 운영이 다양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자사고, 특목고의
서울에는 강남 삼 구, 뭐 대구에는 수성구, 각 지방 대도시마다 교육을 아주 특화되어 있어 유명한 동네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서열화 아닌가요?
아, 뭐 말씀드리자면 길지만 그런 지역이 서열, 그 특구처럼 되어 있는 게 거기서 결국은 어, 이른바 명문대를 더 많이 간다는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그거는 괜찮습니까?
아, 그렇지 않죠.
그럼 그건 어떻게 없앱니까?
그거는 저희가 무슨 법적 강제를 해서 어, 하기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교육의 다른 지역에서 교육의 기회들을 훨씬 더 폭넓게 제공하고 그런 교육의 질을 높이면서 어, 그렇게 쏠림 현상을 막을 수 있는 대, 대안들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특목고 자사고 아니더라도 실제로 강남에 있는 고등학교들이 좋은 대학 많이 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지금 장관님이 그렇게 예측하신 대로 안 되고 자사고 특목고 다 일반고로 전환했는데 이제는 지역별로 서열화가 생기면 그때는 어떡하십니까? 학교 다른 지역으로 이전시키실 겁니까? 예?
어, 그 뭐
아니면 이 학교는 없애실 거예요?
학교를 없애는 게 아니죠.
아니, 없앨 수 없죠. 없앨 수 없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장관님, 팔이 저리면 팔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목에 문제가 있을 때 팔이 저립니다. 다리가 저릴 땐요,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다리가 저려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서열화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증상일 수가 있어요. 이쪽 학교 아이들이 좋은 대학교를 많이 가는 것도 드러난 증상이라고요. 왜 서울대, 연고대 나온 사람들만 잘 되고 기회가 많은 세상이 문제가 아닙니까? 이게 문제죠.
네.
그걸 고치셔야지 왜 거기에 보내려고 그거는 그대로 두면서 그걸 보내기 위해서 준비하는 고등학교의 과정의 문제점만 없애려고 하시냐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팔이 저리면 목을 교정하든가 다리가 저리면 허리를 고쳐야 되는데 지금 팔만 주물르고 있어요. 이게 뭐가, 뭐가 우리가 추구하는 세상입니까?
의원님 말씀대로 그렇게 전체적인 사회개혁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대통령 단임제에서 다음 정권이 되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러면 예측 가능하게 또 모든 사람들이 설득해가면서 좀 점진적으로 할 수 있는 대책 좀 내놓으세요. 이렇게 좀 깜짝깜짝 그런 정책 좀 내놓지 마시고요.